雲長、よくぞよくぞ生きていてくれた。
관도대전이 조조군의 승리로 끝이 나자 조조는 황제의 명을 바탕으로 본격적인 반대 세력 숙청에 나섭니다.
兄者、ご心配をかけ申した。まったくだぜ。いきなりおとりになるだなんていなくなっちまってよ。
다행히 유비와 관우, 장비 삼형제는 제외할 수 있었고 조운이라는 걸출한 맹장도 합류합니다.
翼徳、兄者の身をよく守ってくれた。礼を言う。
하지만 조조는 유비를 그냥 보낼 생각이 없었죠.
<laughs> よせい。俺は当たり前のことをしただけさ。だがいつまでも流浪しているわけにもいかない。
안녕하세요. 진삼 시리즈만큼은 부먹하는 겜노인입니다.
私は慶州の劉表殿を頼ろうと思う。
오늘 진삼국무쌍 팔로 보는 삼국지 이야기 그 네 번째 편 삼고초려입니다.
慶州は戦乱に巻き込まれておらず、劉表殿は同族。きっと我らを迎え入れてくれるだろう。
정확히는 삼고초려 전 유비군의 상황과 이후 벌어진 전투, 그리고 공명과의 만남, 첫 전투 박망파 대승과 장판파 탈주까지의 이야기를 다루려고 합니다.
劉備殿、曹操軍に動きありとの報告が入りました。何 じゃ、奴はこの慶州に攻めてくんじゃねえか。ああ、私のせいでこの平穏な慶州に騒乱を 呼ぶことになるか。
이백일 년 연암 전투에서 조조군에게 대패한 유비는 형주지사 유표에게 의탁해 신야로 거점을 옮깁니다.
徐 州を方法の体で追われた私は。状況は伝わっている。
신야는 당시 형주 지역의 최전방으로 조조군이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첫 관문이었습니다.
劉備殿 を撃つこと、それも曹操の狙いだ。
이때 유비가 만난 인물, 새롭게 전장에 등판한 인물이 바로 서서였습니다.
そうでなければ八門禁制の ような手間をかけたりはし。見たことがない顔だな。
서서는 신야에서 만난 의인 사마의를 통해 유비가 만난 인물입니다.
何者だ。俺は 徐玄徳。成り行き で軍師として 劉備殿 に力を貸すことになった。
당시 군사의 필요성을 느끼던 유비는 서서에게 한눈에 반하게 되고 그 첫 전투인 신야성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皆、徐庶の指示に従え。
이 부분은 와룡과 봉추의 등장을 극대화시키는 장치이기도 하면서 군사의 존재가 게임 체인저 역할을 얼마나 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力を集め、曹陣を撃退する。白王軍佐の攻略は一筋縄ではいきません。えっと、俺の指示をよく聞いてい てください。
서서는 신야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조인의 팔문 금세진을 깨는 기염을 토합니다. 당시 신야성 전투는 서서의 대활약으로 그야말로 압도적인 대승으로 연결됩니다.
えっと、 まずは進行を防がなければ。敵の前方を撃破しましょう。
게임 내에서는 선봉, 여상과 여광 격파부터 화계를 만들어내는 과정, 그리고 팔문 금세진을 파악해서 거대한 조조군을 일시에 격파하는 모습까지를 꽤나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연의에서는 신야성 전투를 꽤나 비중 있게 다루는데요. 이는 앞에서 언급한 제갈량의 등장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장치이자 조조의 인재정치에 대한 부분을 부각시켜 유비가 어떻게 조조에 맞설 세력으로 성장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서서는 그야말로 조조군을 가지고 놉니다. 엄청난 병력 차이를 뒤집은 것도 놀랍지만 게임 내 끝판왕 진법인 팔문금쇄진을 단번에 파악해 날려버리는 모습은 그야말로 대단했습니다. 이는 영화 적벽대전 등에 비롯해 삼국지 드라마, 주요 삼국지 서적, 만화 등에서도 쉽게 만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여기서 망신을 당한 조인이 두고두고 이를 되갚기 위해 복수의 칼날을 갈게 되고 결국 정말 촉나라에는 치명적인 한방을 날려주게 되죠. 그래서 신야성 전투는 새로운 인물들의 등장부터 촉과 위의 대립을 시작을 알리는 대표적인 전투로 많은 삼국지 콘텐츠에서 부각되고 있습니다. 게임 내에서 조인은 정말 튼튼합니다. 어쨌든 그를 격파하고 다음 내용을 확인해 볼까요? 신야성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유비군이었지만 곧 좋지 못한 소식을 듣게 되죠. 바로 계약직 서서의 이탈입니다. 신야성 대패에 대한 분석을 하던 도중 서서의 존재를 알아챈 조조는 그의 부하들을 시켜 허창에 있던 서서의 어머니를 인질로 잡습니다. 이는 곧 서서에게 알려지고 서서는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고 이를 유비에게 알립니다. 평소 효심 가득 유비이기에 곧장 서서를 놓아주게 됩니다. 이때 서서가 추천한 인물이 바로 제갈량입니다. 당시 서서는 좌장군에 올라있던 유비에게 몸을 낮춰 제갈량을 직접 만나러 가라는 조언을 하는데요. 이때 관우하고 장비가 굉장히 싫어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비는 세 번이나 그를 찾아가고 결국 제갈량을 설득하는 데 성공합니다. 서서가 떠나는 부분은 진삼국무쌍 팔 게임부터 영화, 드라마, 소설, 만화에서 다르게 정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판파에서 서서가 도망쳤다는 내용부터 서서의 모친이 아들이 거짓 소식에 속아 유비를 버리고 온 것에 탄복해 병이나 사망하고 이로 인해 서서가 어떠한 직책도 수용하지 않고 칩거에 들어갔다는 등 다양한 형태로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정확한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군요. 그리고 조조군으로 들어간 서서는 별다른 등장 없이 어느새 조용히 사라져버리죠. 어쨌든 그렇게 등장한 제갈량은 유비군에 없어서 안 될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됩니다.
제갈량의 첫 시작, 박만파 전투는 제갈량이 서서보다 얼마나 더 위대하고 능력 있는 인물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전투입니다. 그리고 문관과 무관의 차이를 관우 장비와의 대립으로 잘 보여주죠. 이 과정에서 발생한 관우와의 제갈량의 트러블은 이후 번성 방어전과 관우의 사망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촉나라를 예상치 못한 길로 이르게 합니다. 다시 박만파 전투로 넘어가 보죠. 이 전투는 제갈량의 첫 전투로 알려져 있죠. 신야에서 대패했지만 조조군은 여전히 강력한 대군이었습니다. 북방의 평정이 어느 정도 정리된 시점에서 남하는 당연한 선택이었죠. 조조는 하후돈을 도독으로 내세워 우군과 이전 등 여러 부장과 십만 명이라는 대군과 함께 내려보냅니다. 제갈량은 틱틱거리는 관우와 장비에게 각각 천 명의 병사를 주어 예산과 안림에 매복하게 하고 관평과 유봉에게는 박만파 뒤쪽에 매복하게 합니다. 이때 제갈량은 미축 미완과 함께 신야성을 지키겠다고 하고 남죠. 관우와 장비가 발끈하게 된 대표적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게임은 이런 부분들을 다양한 임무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백미는 조운을 이용해 하후돈을 습격한 후 후퇴하면서 벌어지는 계략입니다. 조운을 추격하던 중 우군과 이전은 유비군의 화계에 말려들어 제대로 된 전진도 하지 못하고 퇴각하게 되고 오만 명의 병력과 함께 있던 하후돈은 완전히 고립돼 철저히 박살나게 됩니다. 하후돈을 구하기 위해 다시 달려든 이전은 매복해 있던 관우에게 걸려 겨우 살아나 도망치게 되고 하후란과 한호는 군량을 구하기 위해 느린 이동 중 장비에게 기습을 당하게 됩니다. 게임 내에서는 이런 과정들을 각각의 무장별로 플레이할 시 그대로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박만파 전투가 촉나라 건국에서 얼마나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되, 되는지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첫 전투에서 기분 좋은 대승을 거둔 유비군은 오히려 조조의 심기를 더 건드려버립니다. 하후돈은 이 전투에서 패배해 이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고 자결하라고 하지만 조조는 그를 말립니다. 오히려 그런 기세로 유비군을 공격하라고 합니다. 이미 관우와의 좋지 못한 관계로 불편했던 하후돈은 아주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작정하고 형주 정벌, 선봉에 나서게 됩니다. 이백팔 년 조조와의 대립을 끌어가던 유표는 병으로 쓰러지게 되고 후계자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그의 가문은 유비파와 반유비파로 나눠져 극심한 대립을 하게 되죠.
諸葛亮、李長と翼徳もまた私のた めに懸命に戦って、
유비는 유표의 유지를 이어받지 않겠다고 하자 채모가 나서 차남 유종을 정식 후계자로 지목하고 장남 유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今後は二人 はお前の策に従ってくれよ。今回のことは許してやってくれ。
이를 본 유, 유비는 유기를 피신시키고 자신들 역시 떠날 채비를 합니다.
承知し ました。おそらく曹操はすぐに次の
이때 조조군이 남하에 내려와 채모군과 조조군 사이에 끼어버린 유비군은 어쩔 수 없이 양양을 떠나 강릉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そ れを退けるには関も張飛殿の協力が不可欠です。
이때 많은 형주 백성들과 유기의 측근이 유비를 따라 이동하게 되는데 유비는 그들을 모두 데리고 가겠다고 합니다.
劉備殿のご家族も 失ってしまった。何とし ても探し出し、お 救いしなければ。
결국 행군 속도가 느려진 조조군에게 후미를 사로잡히게 됩니다.
しかし敵はすぐそこ まで迫っています。捜索に向かわれるの は危険かと。
여기가 바로 당량현 장판입니다.
危険であろうとやらねばならない。
여기서부터는 각종 사건 사고들이 즐비하게 터지며 유비군을 비롯해 피난민까지 모두 피해를 보게 됩니다.
それが私の務めだ。
이때 조운은 행방불명된 간부인과 유비의 아들 아두를 구해내기 위해 홀로 효포기 사이로 들어가 분투합니다. 게임 내에서는 연의의 이야기와 흡사하게 다수의 무장을 격파하면서 돌파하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장비는 장판파에서 크게 호령치며 적의 진군을 막아냅니다. 이 장면은 게임 내에서도 잘 표현되죠. 이후 장비는 장판파 다리를 끊어버린 후 유비가 후퇴하는 하구로 말을 돌립니다. 관우는 이때 제갈량의 명에 맞춰 선단을 준비해 강릉으로 가고 있었으나 먼저 선수를 친 조조군 때문에 포기하고 하구로 이동하게 되죠. 제갈량의 적절한 한수와 좋은 장비 등의 대활약으로 유비군은 무사히 유기가 피난해 있던 강하의 하구에 도착하게 됩니다. 진삼국무쌍 팔 게임에서는 가장 많은 조조군의 무장이 등장하는 시나리오이기도 합니다. 정말 사방에서 조조군이 남하하고 유비를 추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야기 전개는 정사와 연의를 섞은 느낌을 줍니다. 간손미중 이인방인 미축과 간옹을 구하는 내용은 연의에 가깝고 조운이 아두를 구해, 구해내는 부분은 정사에 가깝습니다. 연의에서 조운은 간부인이 우물에 뛰어들어 자결하자 아두를 품에 안고 조조군 진영을 돌파하는데요. 여기서 조홍의 부장 안명을 시작으로 종진과 종신 등 각종 부장 오십여 명을 격파합니다. 하지만 정사에서는 부하들의 추격을 뿌리치며 장간, 노초, 주령 등 무장을 격파한 후 겨우 몸을 숨겨 빠져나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전개 탓에 조비와 견이가 끝판왕처럼 등장하는 부분이나 조조를 물리칠 수 있는 부분 등은 많이 과장된 부분이 다소 아쉽습니다. 그럼 이제 후일담을 확인해 볼까요?
兵に備えましょう。
厳しい道のりではあったが、なんとかここまでたどり着けたな。
그렇게 장판파에서 대패했지만 무사히 목숨을 건진 유비군은 조조군의 공세를 막기 위한 수단을 찾습니다.
これも皆の働きのおかげだ。ありがとう。しかし我らはまた夜部を 失ってしまいましたな。
그것이 바로 오나라 손권과 손을 맞잡는 것이죠. 조조의 남하로 인해 형주는 사실상 조조의 손아귀에 들어가게 되자 손권은 형주의 사정을 파악하기 위해 그곳의 지리에 익숙한 노숙을 보냅니다.
こだっていつ攻められるかわからない。その時は どうする。また逃 げるのかよ。攻められるたびに逃げていては、いたずらに戦を広めるだけだ。
노숙이 강동 평정 이후 등장하는 첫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諸葛亮も迎 えた今、いつ までもこのようなことを繰り 返してはおれん。
이때 노숙은 하구에 유비가 있다는 소식과 조조가 형주에 사실상 확보했다는 사실을 듣고 강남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ならばいよいよ曹操と戦われるおつもりか。よう やく奴と正面切ってやり合うのか。
이 소식을 들은 제갈량은 손권과 동맹을 맺어 조조를 상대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逃げるいいとこねえが、 奴らの 数が厄介だぜ。
그리고 유비에게 간청해 노숙과 함께 오나라에 죽은 손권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諸葛 亮はその 冷静さを覆すため、江東の孫権殿と 命を結ぼうと考えているらしい。
노숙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손권은 제갈량의 동맹에 대해 거절하겠다는 의사를 비춥니다.
我らと手を組ん でくれるかはわからぬが、今 はその話がまとまることを信じよう。
강동 평정이 완료되는 시점에 무리해서 조조와 대립하지 않겠다는 의사였죠. 제갈량은 이때 이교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형주 이후에는 강동이 타깃이 될 것이라고 언급합니다.
先ほ ど江東から使者が参りました。
그리고 그들을 막기 위해서는 땅이 아닌 물 위에서 해결해야 한다고 하죠.
私と孫権殿の面会を認めてくださるそうです。
오늘 준비한 진삼국무쌍 팔로 보는 삼국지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その場で同盟の話を進め、共に曹操に対す る手立てを講じてまいります。
다음에는 적벽대전 이후의 시점, 삼국 정립을 위나라의 시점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分かった。しかしお前だけで大丈夫か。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はい。まずは私一人で行きます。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その方が相手も構えずに話を聞いてくれるでしょう。
そうか。大役を任せるが、よろしく頼む。
承知しました。劉備殿の大使のため、必ずや命を結んでまいります。